오늘 우리는 남미 북부 해안에 자리 잡고 있는 매력적인 나라 베네수엘라로 흥미진진한 여행을 떠납니다. 베네수엘라는 서쪽으로는 콜롬비아, 남쪽으로는 브라질, 동쪽으로는 가이아나와 국경을 접하고 있으며 북쪽으로는 아름다운 카리브해가 펼쳐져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폭포인 앙헬 폭포를 포함하여 놀라운 야생 동물의 고향입니다. 활기찬 수도 카라카스는 문화와 역사의 중심지로 역사적인 명소와 군침이 도는 요리가 가득하여 여러분의 미각을 자극할 것입니다. 베네수엘라 사람들은 음악에 대한 열정으로 유명하며 살사가 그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멋진 나라의 매력에 깊이 빠져들 준비를 하세요. 베네수엘라에 대한 놀라운 사실 20가지를 탐험하면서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시작해 볼까요? 미스 유니버스 대회 최다 수상. 베네수엘라는 7명의 미스 유니버스 수상자를 배출하며 이로 인해 미스 유니버스 대회 역사에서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베네수엘라의 강력한 미인 대회 문화와 아름다움 및 외모에 대한 높은 가치를 반영합니다. 대표를 준비하는 데 대한 국가의 헌신은 그들의 일관된 승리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베네수엘라의 우세한 이유 중 하나는 유명한 미용 학교들로 이곳에서는 국제대회를 위해 미인 대회 참가자들을 훈련시키고 준비시킵니다. 이 참가자들은 모델링, 대중연설, 피트니스에 대한 엄격한 훈련을 받습니다. 또한 그들은 자신의 나라의 문화, 역사, 현재 사건에 대한 교육을 받아 베네수엘라를 자랑스럽게 대표할 수 있도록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미인 대회 수상자들은 무대에서의 우아함, 침착함, 자신감으로 찬사를 받습니다. 그들은 베네수엘라가 자랑하는 아름다움, 품위, 지성을 구현합니다. 멋진 이브닝 드레스와 매혹적인 전통 의상을 입고 그들은 베네수엘라의 풍부한 문화 유산을 기립니다. 베네수엘라의 수상자들로는 마리사 사야레로, 이레네 세에스, 바바라 팔라시오스, 알리시아 마차도, 다이애나 멘도사, 스테파니아 페르난데스, 가브리엘라 이슬러가 있습니다. 석유 매장량의 역설. 베네수엘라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약 300억 배럴로 추정됩니다. 이 방대한 자원은 베네수엘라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세계 최대의 석유 수출국 중 하나로 자리 잡게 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 산업은 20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가며 마라카이보 분지와 같은 대규모 유전이 발견된 후 본격적으로 생산이 시작되었습니다. 석유는 베네수엘라의 경제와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정부 수입의 주요 원천으로 국가의 발전과 인프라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석유는 많은 베네수엘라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생활 수준을 향상시켰습니다. 정부는 교육, 의료 및 기타 사회 프로그램에 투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석유 수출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세계 석유 가격의 변동에 취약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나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숨겨진 마법의 폭포 전설에 따르면 베네수엘라의 울창한 정글 깊숙한 곳에 카스카다 엔칸타다, 즉 마법의 폭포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신비로운 폭포는 소원을 이루어주고 방문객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마법의 힘을 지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원시적인 열대우림에 위치한 카스카다 엔칸타다는 숨막히는 자연의 아름다움에 둘러싸여 있으며 다채로운 식물과 동물들이 그 매력을 더합니다. 카스카다 엔칸타다의 마법적인 힘은 그 순수하고 청정한 물에서 온다고 믿어집니다. 이 물에 목욕하는 사람은 부정적인 에너지가 씻겨나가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게 된다고 합니다. 일부는 이 폭포가 질병을 치유하고 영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숨겨진 보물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카스카다 엔칸타다의 정확한 위치는 몇몇 지역 주민과 원주민, 부족만이 알고 있는 비밀입니다. 폭포에 도달하려면 고대의 길을 따라 밀림을 헤치고 나아가야 하며 이는 그 신비로운 매력을 더합니다. 살사의 발상지. 살사는 베네수엘라에서 시작된 것은 아니지만 이 나라는 살사의 발전과 대중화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호로포와 메렝게와 같은 리듬으로 풍부한 음악 유산을 자랑하며 이들 전통적인 사운드는 오늘날 우리가 사랑하는 살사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프리카와 카리브 해의 영향이 결합되어 베네수엘라 살사만의 독특한 매력을 만들어냅니다. 베네수엘라 살사의 상징적인 인물 중 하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가수이자 베이시스트인 오스카르 데레온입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베네수엘라 리듬과 살사를 융합하여 전 세계의 관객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기여는 국제적인 찬사를 받았으며 베네수엘라의 살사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에는 엘 그론 콤보 데 베네수엘라, 디멘션 라티나, 로스 블랑코와 같은 많은 재능 있는 살사 뮤지션과 밴드가 있으며 이들은 국내외 살사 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나라의 활기찬 살사 문화는 다양한 축제와 이벤트를 통해 기념되며 전 세계의 살사 애호가들을 끌어모읍니다. 이러한 모임은 베네수엘라 살사의 에너지 넘치고 열정적인 정신을 강조하며 장래의 기초가 됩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께 열초의 요청이 있습니다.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대신 저희는 여러분을 위해 이 쇼를 더욱 발전시키겠다고 약속드립니다. 약속할게요.
여성. 베네수엘라는 그 여성들의 특별한 아름다움으로 유명하며, 이는 문화적 상징이자 국가적 자부심으로 역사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이 아름다움은 미스 베네수엘라 대회를 통해 드러나며, 이는 많은 국제미인 대회를 배출하는 국가적 행사로 단순한 외모뿐만 아니라 품위, 지성, 사회적 인식을 강조합니다. 베네수엘라 여성들은 그들의 우아함, 매력, 활기찬 성격으로 찬사를 받으며, 이는 원주율, 아프리카, 유럽 혈통을 포함한 이 나라의 다문화 유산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다양한 매력적인 신체적 특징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베네수엘라 여성들은 라틴 아메리카의 미디어와 패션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스타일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름다움에 대한 문화적 강조와 함께 베네수엘라의 멋진 자연 경관은 사람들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며 많은 여성들이 건강하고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통화 평가 절하. 베네수엘라의 통화 평가 절하는 초인플레이션과 경제 불안정으로 인해 충격적이고 지속적인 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2018년 8월 베네수엘라는 새로운 통화인 주권 볼리바르를 도입했습니다. 이 변화는 거래를 단순화하고 경제를 안정시키기 위해 옛 통화에서 5개의 제로를 제거하는 것이 포함되었습니다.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의 광범위한 전략은 이 새로운 통화를 국가 지원 암호화폐인 페트로에 연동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초인플레이션은 지속되었고 과도한 화폐 발행과 외환 보유고 부족과 같은 경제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대중의 혼란과 어려움이 초래되었고 임금과 저축의 구매력이 심각하게 하락했습니다. 이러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국제무역과 경제관계는 개선되지 않았으며 경제 위기는 높은 인플레이션율과 함께 계속되었습니다. 국가통화. 베네수엘라가 독립 지도자의 이름을 딴 국가통화를 가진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통화는 볼리바르라고 하며 이는 시몬 볼리바르의 이름을 따왔습니다. 그는 베네수엘라를 포함한 여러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의 스페인 지배로부터의 독립을 이끌었던 인물입니다. 시몬 볼리바르는 베네수엘라에서 국가 영웅으로 추앙받으며 해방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베네수엘라뿐만 아니라 콜롬비아, 에콰도르, 페루, 볼리비아의 독립을 위해 싸웠습니다. 그의 비전은 식민지 지배에서 벗어난 통합된 남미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볼리바르는 유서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수년에 걸쳐 여러 차례 변화가 있었습니다. 2079년에 처음 도입된 이후 다양한 액면가와 디자인을 거쳤습니다. 현재의 볼리바르는 2008년에 시행된 통화 개혁의 결과로 이전 통화에서 3개의 제로가 제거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국기. 베네수엘라의 국기는 2006년 3월 26일에 채택되었으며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의 수평 삼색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파란색 줄 중앙에는 8개의 흰별이 아치형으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국기의 각 색상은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노란색은 땅과 태양의 불을 상징하고, 파란색은 카리브해와 베네수엘라의 스페인 독립을 나타내며, 빨간색은 그 독립을 위해 흘린 피를 의미합니다. 원래 국기에는 7개의 별이 있었으며 각각은 독립을 선언한 주를 나타냅니다. 그러나 2006년에 제정된 법령에 따라 8번째 별이 추가되어 가이아나 주를 기리게 되었습니다. 이 별들은 문장 위에 아치 형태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국기는 수년에 걸쳐 여러 차례 수정되었습니다. 2054년에는 공식 사용을 위해 문장이 추가되었고, 2006년에는 문장 속말의 방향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베네수엘라의 풍부한 역사, 문화적 다양성, 독립을 위한 투쟁이 지속적인 유산을 반영합니다. 음주 의식. 베네수엘라의 음주 문화는 그 나라의 사회 구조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다양한 유산을 반영한 다양한 알코올 및 비알코올 음료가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럼주, 특히 론 산타테레사와 카시크는 높은 평가를 받으며 보통 스트레이트로 또는 쿠바리브레와 같은 칵테일로 즐깁니다. 맥주는 가장 많이 소비되는 알코올 음료로 폴라르가 가정에서 흔히 소비되며 폴라르 라이트와 솔레라 라이트와 같은 가벼운 옵션도 인기가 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인기가 있는 크림 리큐어인 폰체 크레마와 아가베 코쿠이 식물로 만든 테킬라와 유사한 술인 코쿠이는 베네수엘라의 독특한 맛을 강조합니다. 비알코올 음료로는 모든 연령대가 즐길 수 있는 달콤한 쌀 음료인 치차와 비알코올 맥주인 말틴 폴라르가 있습니다. 열대 과일과 주스로 만든 티자나와 사탕수수 주스와 레몬을 혼합한 파페론, 콘 리몬과 같은 상큼한 음료는 더운 날씨에 필수적입니다. 법적 음주 연령은 18세이며 음주는 사회적 모임과 축제의 중심적인 부분입니다. 전통과 현대의 영향을 혼합한 이 역동적인 음주 문화는 베네수엘라의 풍부하고 다양한 문화 유산을 증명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독특하고 생동감 넘치는 음주 문화가 그 풍부한 유산을 맛볼 수 있게 해주는 것처럼 독특한 시간 측정 방식은 이 나라의 독특한 성격과 적응력을 반영합니다. 독특한 시간대. 베네수엘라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그 독특한 시간 측정 방식입니다. 현재 베네수엘라는 베네수엘라 표준시를 따르며 이는 협정 세계시보다 4시간 늦습니다. 베네수엘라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과거에 사용했던 독특한 반시간 시간대입니다. 2007년부터 2016년 5월 1일까지 베네수엘라는 협정 세계시보다 4시간 반 늦은 시간대에서 운영되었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몇 안 되는 나라 중 하나로 30분의 차이를 둔 것입니다. 이러한 비정상적인 시간대의 이유는 아침에 더 많은 햇빛을 제공하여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에게 이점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2016년에 이 나라는 협정 세계시보다 4시간 늦은 보다 표준적인 시간대로 다시 전환했습니다. 이 변화는 에너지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베네수엘라의 시간 측정을 많은 지역 이웃들과 일치시키고 반시간 차이를 없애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석유 매장량. 베네수엘라는 세계에서 가장 큰 입증된 석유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300억 배럴 이상을 자랑합니다. 이 놀라운 수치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캐나다와 같은 석유 대기업을 초월하며 각각 267억 배럴과 168억 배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석유부의 중심지는 오리노코 벨트로 이곳은 초중량 원유의 방대한 매장량으로 유명합니다. 석유는 베네수엘라의 경제와 사회에 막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는 주요 수익원이 되어 국가의 발전과 인프라를 이끌었습니다. 석유 산업은 많은 베네수엘라인들에게 일자리를 창출하고 생활 수준을 향상시켰습니다. 정부의 교육, 의료 및 사회 프로그램에 대한 투자는 석유 수익 덕분에 크게 혜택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석유에 대한 과도한 의존은 단점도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경제는 세계 석유 가격 변동에 매우 취약하여 불안정한 경제 상황을 초래합니다. 석유는 번영을 가져왔지만 도전 과제를 동반하기도 했으며 경제 다각화의 필요성을 부각시켰습니다. 높은 생물 다양성. 베네수엘라는 장엄한 안데스 산맥에서 울창한 아마존 열대우림, 그리고 아름다운 카리브 해연안에 이르기까지 경이로운 다양성의 땅입니다. 상상해보세요. 이 나라에는 25만 종의 다양한 식물들이 있으며 희귀한 난초, 브로멜리아, 식충식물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열대우림은 단순한 녹색이 아니라 우뚝 솟은 나무들, 양치식물, 이끼, 공생식물들로 가득 찬 생동감 넘치는 생태계입니다. 새를 좋아하신다면 놀라움을 금치 못할 것입니다. 베네수엘라는 조류 관찰가들의 꿈의 장소로 1400종 이상의 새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위풍당당한 앵무새, 다채로운 투칸, 상징적인 안데스 콘도르를 발견하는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 새뿐만 아니라 이 나라는 재규어, 타피르, 카피바라, 개미핥기와 같은 다양한 포유류의 천국입니다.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닙니다. 베네수엘라의 강과 호수에 뛰어들면 1500종 이상의 어류가 가득한 세계를 발견하게 됩니다. 남미에서 가장 긴 강 중 하나인 오리노코 강은 수생생물 다양성의 핫스팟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폭포 앙헬 폭포는 스페인어로는 산토 아넬, 원주율 페몬어로는 케레파쿠파이 메르우라고 알려져 있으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연속적인 폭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폭포는 2033년에 미국의 비행사 짐미 앙헬이 처음으로 폭포 위를 비행한 이후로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되었습니다. 이 자연의 경이로움은 아찔한 높이인 979m에서 떨어지는 폭포입니다. 이를 비교하자면 이는 유명한 나이아가라 폭포의 높이보다 15배 이상 높습니다. 앙헬 폭포를 더욱 놀랍게 만드는 것은 아우얀테푸이로 알려진 절벽을 따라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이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테이블탑 산 중 하나입니다. 앙헬 폭포의 장관을 목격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비가 오는 시즌인 6월부터 11월까지입니다. 이 시기에는 물의 흐름이 가장 강력합니다. 건기에는 폭포의 수량이 줄어들 수 있지만 방문객들은 여전히 폭포의 기슭에 있는 매혹적인 웅덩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숨겨진 보물. 베네수엘라는 역사와 전설이 풍부한 나라로 마치 모험 영화의 배경처럼 느껴집니다. 가장 유명한 이야기 중 하나는 엘도라도 전설로 금과 보석으로 가득한 신화적인 도시라고 합니다. 이 전설적인 도시는 많은 탐험가들을 유혹했지만 그 누구도 그 비밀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예수의 사제들이 이 산속에 방대한 양의 금과 은을 숨겼다는 이야기도 흥미롭습니다. 수많은 시도가 있었지만 이 보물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해적 전설은 베네수엘라의 매혹적인 역사에 또 다른 층을 더합니다. 해적의 황금 시대 동안 카리브해, 특히 베네수엘라의 해안은 헨리 모건과 장 라피트와 같은 악명 높은 해적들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들의 숨겨진 보물 이야기는 여전히 사람들의 상상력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흥미롭지만 전설과 소문에 기반하고 있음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많은 보물 사냥꾼들이 이러한 숨겨진 재산을 찾기 위해 베네수엘라를 수색했지만 성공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사회적 영향. 베네수엘라는 심각한 인도적, 정치적, 경제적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이는 광범위한 사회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인구의 72% 이상이 필수 건강 서비스에 접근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 나라는 남미에서 가장 높은 영양 결핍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교육 시스템은 엉망이며 26% 이상의 아동이 학교에 다니지 않고 있습니다. 2014년 이후로는 100만 명 이상의 베네수엘라인이 나라를 떠났으며 이는 대규모 이주 위기를 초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험한 여정과 힘든 조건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 하의 정부는 반대 세력을 억압하고 있으며 반체제 인사와 인권 옹호자들을 구금하고 실종시키고 있습니다. 표현의 자유와 집회의 자유는 심각하게 제한되어 있으며 기자와 시위자들은 자주 괴롭힘과 폭력에 직면합니다. 경제적으로는 광범위한 빈곤과 불충분한 소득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더 나은 기회를 찾아 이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은 경제적 관리 실패, 정치적 억압, 인도적 방치로 특징 지어지며 국제적인 개입과 지원의 긴급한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베네수엘라의 심각한 사회적 및 경제적 위기는 수백만 명이 더 나은 삶을 찾아 떠나게 만들었지만, 대규모 이주 이야기는 이주민들이 직면한 도전뿐만 아니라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 노력하는 호스트 국가와 국제사회의 놀라운 연대와 회복력을 드러냅니다. 대규모 이주. 베네수엘라에서의 대규모 이주는 심각한 경제 붕괴, 정치적 불안정, 광범위한 인권 침해로 인해 발생했으며 2023년 말 현재 100만 70만 베네수엘라인이 나라를 떠났습니다. 이 위기는 세계에서 가장 큰 이주 사건 중 하나입니다. 이주민들은 종종 다리엔 갭과 같은 위험한 경로를 지나며 이곳에서 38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심각한 위험에 직면했습니다. 콜롬비아, 페루, 에콰도르, 칠레와 같은 이웃 국가는 큰 베네수엘라 인구를 수용하고 다양한 보호 조치를 시행함으로써 commendable solidarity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주민들은 법적 문서, 고용, 교육, 의료 접근에 제한이 있으며 호스트 국가에서 증가하는 외국인 혐오 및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유엔 난민 고등판무관 사무소와 국제이주기구와 같은 국제기구들은 인도적 지원을 제공하고 이주민 통합을 촉진하고 있으며 미국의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베네수엘라의 지속적인 위기와 호스트 국가의 열악한 상황은 이주가 계속 증가할 것임을 시사하며 이 인도적 상황을 관리하기 위한 포괄적인 지역 및 국제 전략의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식량 불안정. 베네수엘라는 ongoing economic and political struggles와 밀접하게 연결된 심각한 식량 불안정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2024년 초까지 놀랍게도 베네수엘라 인구의 82%가 빈곤 속에서 살고 있으며 53%는 극심한 빈곤에 처해 있어 기본 식품을 구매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 나라의 경제 붕괴와 폭발적인 인플레이션은 사람들의 구매력을 파괴했습니다. 기본 식품 바구니를 구매하기 위해서는 거의 150개의 최저임금이 필요하다고 상상해보세요. 세계 식량 계획과 같은 인도적 노력은 즉각적인 구호를 제공하기 위해 학교 급식 프로그램과 같은 이니셔티브를 통해 100만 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유엔은 이 위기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지속 가능한 솔루션의 긴급한 필요성을 강조하며 경제개혁과 강력한 사회보호 시스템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의료 시스템 붕괴. 베네수엘라의 의료 시스템은 경제적 관리 실패, 낙후된 인프라, 끊임없는 정치적 혼란으로 인해 충격적으로 붕괴되었습니다. 한때 공공건강 성과로 찬사를 받았던 이 시스템은 정부 지출의 급격한 감소로 인해 파괴되었습니다. 2006년에 정부는 의료의 GDP의 8%를 지출했지만 2017년에는 단지 1% 이상으로 급감했습니다.
초인플레이션은 볼리바르의 가치를 소멸시켜 의료용품과 약품의 심각한 부족을 초래했습니다. 병원에서는 필수 의약품의 최대 95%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낮은 급여와 견딜 수 없는 근무 조건은 수많은 의료 전문가들이 나라를 떠나게 만들었으며, 이로 인해 시스템은 심각하게 인력이 부족해졌습니다. 정부의 국제원조 수용 거부와 필요한 개혁의 시행 거부는 위기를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은 이러한 결함을 더욱 드러내며 기존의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시스템을 파탄 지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파괴된 의료 인프라를 재건하기 위해서는 포괄적인 국제 지원과 중대한 개혁이 긴급히 필요합니다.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 베네수엘라에서 야구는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국가적 집착입니다. 베네수엘라는 풍부한 야구 역사를 자랑하며 많은 재능 있는 선수들이 미국 메이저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미겔 카브레라와 호세 알투베와 같은 유명한 선수들이 베네수엘라 출신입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야구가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 중 하나는 그 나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베네수엘라인들이 동네와 학교에서 야구를 하며 성장합니다. 거리나 지역 필드에서 아이들이 야구를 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야구 경기는 중요한 사회적 행사입니다. 사람들은 친구와 가족과 함께 모여 좋아하는 팀을 응원하며 경기장에서는 정기가 흐르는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팬들의 열정과 흥분은 정말 특별한 경험입니다. 베네수엘라 프로 야구 리그는 이 스포츠의 인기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리그는 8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야구 시즌 동안 서로 경쟁합니다. 경기는 치열하며 많은 관중을 끌어모으며 팬들은 자랑스럽게 팀 색깔을 입고 열렬히 응원합니다. 야구는 베네수엘라인들에게 국가적 자부심의 원천이 되었으며 메이저 리그에서 베네수엘라 선수들의 성공은 그 열정을 더욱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이 스포츠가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고 나라를 하나의 사랑으로 통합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정말 놀랍습니다. 베네수엘라의 야구에 대한 열정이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것처럼 카라카스 아래에 숨겨진 비밀의 지하 도시와 관련된 흥미로운 전설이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과연 숨겨진 보물과 고대 유물이 이 수도의 생동감 넘치는 거리 아래에서 발견될 수 있을까요? 20. 숨겨진 지하도시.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의 분주한 거리 아래에는 숨겨진 지하도시가 있다고 합니다. 전설에 따르면 이곳에는 숨겨진 보물과 고대 유물로 가득 찬 광대한 터널과 방의 네트워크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수세기 전 부유한 사람들이 외부 세계의 혼란을 피하기 위해 이 정교한 지하 복합체를 건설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들은 이곳에 호화로운 집과 상점, 심지어 극장까지 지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지하 도시의 존재를 뒷받침할 만한 구체적인 증거는 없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카라카스 자체는 역사와 문화가 풍부하여 지상에서 탐험할 것들이 많습니다. 멋진 건축물부터 군침 도는 요리까지 이 도시는 모두를 위한 무언가를 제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 글로브 고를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나는 영상을 클릭해보세요. 여러분이 좋아할 콘텐츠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 어떤 나라를 저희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